어제 집에 가면서 차에서 진짜 오랜만에 옛날 노래를 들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도원경의 다시 사랑한다면, 그 노래를 듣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따 불러드릴게요. <laughs> 다시 사랑한다면, 다시 태어난다면 그대는 우리 이러지 말아요. 그 노래 알죠? 조금 덜 기대하고 많은 약속 않기로 해요. 다시 시간이 흘러 서로 잊고 지내도 지난 날을 회상하며 그때도 이건 사랑이었다고 말할 수 있다면 그걸로 된 거죠. 이젠 알아요.